얘는 딥포어젤이에요. 딥포어젤. 얘는 뭐 더 이상 말 안 해드려도 되죠. 얘는 딥 클렌저예요. Deep cleanser. Deep cleanser가 뭔 말이요? 깊숙이 씻어준다 그 말이야. 그지?
그렇지.
깊숙이 씻어준다 그 말이야. 근데 1차로 왜 웃냐?
깊숙이 씻어준다.
응. 나 씻어준다, 나도 웃었는데.
1차로 자 클렌징 오일 쓰시죠. 2차로 폼 클렌징 쓰신단 말이에요.
응.
그 다음에 쓰는 게 딥 클렌징이에요. 3차로.
음.
응? 이해되시죠?
네.
근데 이 아이는 일주일에 한 번만 쓰세요. 한 번만. 근데 일주일에 두 번 쓰시는 분들은, 제가 허락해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여드름쟁이들, 그 다음에 화농성 여드름쟁이들, 그 다음에 지루성 피부염들, 이런 분들은 일주일에 두 번 사용하시고 그 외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쓰세요.
응.
제가 딥포어젤 판매할 때마다 비유해드린 표현이 있었죠. 1일 1팩까지 다 하고 앰플 바르고 뭐 에센스 바르고, 언니 나는 저걸로 코도 씻는데 아주 시원하고. <laughs> 안 돼. 거기는.
귀여워.
그거는 안 돼. 그거는 세정제 써라. <laughs> 알았지? 두피는 써도 돼. 두피도. 두피는 써도 돼. 두피는 좋아요. 쓰는 게. 응?
정말 좋아요.
응? 그 다음에 패드 사고 싶은데 혹이 얼룩이지만 다음에 쓰기 힘들어서 애들 때문에. 그러면 네 알아서 해.
아, 요새는 세제가 좋아져갖고 잘 빨리.
<laughs> 그래서 이 아이는 그런 분들만 일주일에 두 번 쓰시고 무조건 다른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쓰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응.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바로 얼굴에 부숴버리면 안 돼요.
응.
손에다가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손에 짜서 물을 적셔. 그리고 손으로 비벼. 그럼 거품이 나.
응.
그 거품으로 세안을 하시면 되세요. 무슨 말? 그러면 이 아이가 별명이 얼굴 치약이에요. 왜? 얼굴이 하얀 느낌이 나. 그 멘톨 성분상 하얀 느낌이 나니까 놀라지 마세요.
아.
건성 피부도 상관없습니다. 딥 클렌징은. 오히려 쓰시는 게 좋아요. 봐봐. 우리가 일일 1팩 열심히 하고 앰플 바르고 세럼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아이크림 바르고 크림 바르고 딱 누웠어.
응.
아, 나 오늘은 부지런 좀 떨어가지고 내가 얼굴에 영향을 겁나 줘버렸으니까 내일 아침에 눈 뜨면 겁나 이쁘겠다 생각하고 딱 누웠는데 잠이 살살 들라가는데 얘가 가려워.
응.
예, 가려워.
맞아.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잖아. 응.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손톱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긁지. 얘가 또 가렵네? 또 살짝 긁어.
응.
얘가 또 가려워. 또 살짝 긁어. 아까 긁은 데가 또 가려워. 그럼 어떻게 우리가 손톱으로 꾹 누르지?
그러지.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또 가려워.
<laughs>
또 가려워 하면 어떻게 우리가 십자 모양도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짜증나잖아.
그러지, 그러지. 어.
그게 뭐냐면 얼굴에 모낭충이 있어서 그래요. 모낭충.
응.
모낭충들이 케어를 하고 영양분이 들어가니까 그걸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모낭충들이 모공 있잖아. 우리 모공. 이 모공 사이사이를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예요. 이 모낭충의 아이들이 몽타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보여드렸죠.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
모낭충은 다리가 수십 개가 있어요.
맞아. 다리 깜짝 놀랐어.
얘들은. 그래서 모낭충들이 여러분들은 이 아이의 몽타주를 보셔야지만이 꼭 사시더라고.
당황할 수 있대. 디포제 첫 상태 당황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건 양을 많이 써서 게 당황하는 거예요.
아주 소량만 써.
양을 아주 소량만 쓰시라니까요. 내가 몽신 바른다고 해서 다 몽신 골라보지 말고. 자, 모낭충의 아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가 모낭충이에요. <laughs> 일단 눈 두 개 있고요. 입 있고요. 다리가 요러고 많이 불어요. 응? 근데 이 아이가 짧냐?
기장이 짧냐?
길어?
그것도 아니에요. 요 아이가 기장도 겁나 길어. 봐봐요. 풀 샷이야, 풀 샷. 이게 현미경으로 학교에서 찍어놓은 풀 샷이거든요.
개 길어.
얘가 우리 모공 사이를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영양분이 들어가니까. 그럼 이 아이들 어떻게 해야 돼? 싹 죽여버려야 되잖아.
그러지? <laughs>
싹 이 소멸시켜버려야 돼. 그래서 그 역할을 해준 게 얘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언니, 아까 미미가 말한 것처럼, 언니, 저는 머리, 두피가 저는 지루성이거든요. 저는 머리가 지루성 피부염이라 머리도 가네, 머리 써도 되나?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두피에 바로 부숴서 막 써, 어떤 블로그 보니까 샴푸 쓰듯이 막 쓰라고 해보더라고. 그럼 빨리 달라진 게 빨리 사겠지, 좋겠지.
그러지.
그러지? 근데 그거는 불량한 판매법이야. 알았지?
네.
어떻게 쓰시냐? 일단 두피가 깨끗해야 돼요. 샴푸질을 먼저 하세요. 보면 아시겠죠? 샴푸질을 깨끗이 하시고 깨끗이 헹궈내세요. 우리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 하잖아요. 트리트먼트 하기 전에 이 아이를 쓰시는데, 요 뭐냐, 세수대 하나 또는 뭐요? 이 세면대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이 아이 한두 방울만 떨어지세요. 응? 한두 방울만 이렇게 막 얼굴 씻어낼 것처럼. 그러다 다음에 져서 휘휘 그럼 거품이 막 일어나. 거기에 머리를 담궈서 그 물로 여기를 씻어주는 거예요. 헹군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냥 놔둬. 그러면 안 돼. 또 깨끗이 씻어내. 언니 그럼 다 닦아줘 버리잖아요. 이미 다 들어갔어. 모공 속으로. 이 두피 속으로. 닦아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쓰실 때는 항상 어떻게 쓴다? 두피에는 트리트먼트 쓰는 게 아닙니다.
네.
아셨죠? 떡접으로 맨날 두피 보고 쓰면 여기 끝에 머리만 여기까지만 두피로 씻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자, 몸에 등드름이 많아요. 여기 가슴골에 다른 그런 많아요 하신 분들. 자, 샤워 일단 먼저 하세요. 샤워 클렌저로 깨끗하게 씻어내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바가지나 뭐 세수대에다 뭐라 하겠을 때 희석을 시켜. 희석을 시킨 다음에 찌끄러 몸에다가 이렇게, 아니면은 샤워 타월 있잖아. 거기에 적셔가지고 이렇게 뭔지 알지? 가지. 그런 다음에 그냥 헹궈 내시거나 아니면은 가볍게 바디 클렌저를 한 번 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쓰셔야 되지. 저희 처음에 이 제품 판매할 때 엄청 그런 문의를 많이 받았어요. 다른 블로거들은 이렇게 쓰라고 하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쓰라고요? 다른 블로거 그럼 거가 사야 돼. 그냥 내 말 듣지 말고 뭔 말인지 알았지? 아, 100번 1000번 말하면 못하냐. 다른 사람 비교해서 안 돼. 근데 그거는 불량한 표현, 불량한 거예요. 그거는. 뭔 말인지 알지? 옛날에 하루비움 판매할 때도 그랬잖아. 하루비움 판매할 때도 뭐 시원한 얼음 타서 먹으라고. 그러면 안 돼. 하루비움은 절대. 뭔 말인지 알지? 정수물에 드셔야 됩니다. 아셨죠? 왜냐하면 순환이 몸에 돼야 되는데 어쨌든 찬 것은 몸에 순환을 시켜주잖아요. 제가 심부 발열기 판매할 때 말씀드렸죠? 체온의 온도가 높아져야지만 순환이 됩니다.
네.
몸의 온도가. 이해되셨죠? 응?
네.
그렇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한 이뽕마켓 맞습니다. 자, 딥포어젤 두피 샴푸로 먼저 깨끗이 감기. 이 대하의 딥포어젤 톡톡 거품내기. 이거 뭐예요? 유캔도 이게 뭐예요? 우리 반장 바뀌었니? 송단위에서? <laughs> 대하에 멀크락 담그고 버블버블 헹구기. 두피를 제외하고 멀크락 트리트먼트하고 헹궈서 마무리해줘. 아, 완벽해요. 우리 송단위 반장 어서와요. 우리 선장님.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게 지금 1년 만에 공구더라고요. 저희가 보니까.
오랜만에 했어요.
왜냐면 이게 13만 원으로 공구가가 올랐어요. 정상가 15만 4천 원이고. 근데 아주 소량만 쓰기 때문에 거의 1년 쓰신다고 보면 돼요. 뒤에 보면 오픈하고 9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 했는데 천만의 말씀 1년 쓰세요.
<laughs> 천만의 말씀. <laughs>
여드름이 많이 나는 청소년이 있는 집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쵸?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저요.
걔는 얘네들은 무조건 짝꿍이야. 이렇게 100%야. 이거는 아시죠? 100%야. 얘는 매니아층이 이제 형성돼 버렸잖아요.
맞아.
지금. 그쵸? 그래서 우리도 지성도 건성도 다 하나씩은 구비 공구할 때 왜 다음 공구가 또 언제 되겠어?
어서오세요.
빠르면 7월이나 되겠지. 또 이제 6월 7월이 아니면 또 내년.
얼굴을 씻고 산다면 다 써야 돼.
만약 또 길어지면 내년 되는 거고요. 이제 많이 팔려보면 내년, 조금 팔리면 한 번 더 하겠지 이제. 그러니까 이 제품은 우리는 분명히 써야 되는 제품들이고 청소년이 있는 집들은 분명히 쓰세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들 있는 부분은 결국 고로 뭐요? 다 사였어. 이해돼? 응?
네.
다 사야 되는 거예요, 진짜. 이번 주 메인은 디포우젤입니다. 디포우젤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 해놨어요. 하나는 이렇게 디포우젤 샘플을 10장 받아가실 수 있게, 그러면은 110ml가 되는 거예요. 120ml, 그쵸? 응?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도 제가 해놨어요. 엘리시어도 써보시고 사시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디포우젤 지금 현재 공구 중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고, 디포우젤을 열면서 저희가 엘리시어를 같이 오픈해 드렸어요. 응? 디포우젤을 열면서 엘리시어를 같이 오픈해 드렸는데 왜 엘리시어만 사?
맞아.
어?
엘리셔.
왜 엘리시어만 사?
엘리셔 50ml짜리다.
응? 열어줘?
응.
뭐 하려고?
크게 봐보고 싶어서. 신기해. 우와. <laughs>
엘리셔는 이렇게 50ml가 있고 30ml가 있어요. 근데 카드 한도가 조금 있으시다 그러면 50ml 사세요, 그냥. 왜냐하면 그게 훨씬 가성비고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거든. 오랜만에 나온 말 다 사였어. <laughs> 이렇게 50ml, 30ml예요. 이렇게 30ml를 사시면 제가 샘플을 10장을 더 드려요. 이렇게 그러면은 10장을 더 드리면 50ml 가져가시는 겁니다.
맞아요.
50ml. 자, 50ml 사시면 샘플을 20장을 드려요. 20장을.
대박.
20장. 뭔 말인지 아시죠?
네.
20장을 드리는데 이렇게 되면 70ml, 아니 90ml 가져가시는 거예요.
90ml, 90ml.
90ml. 요것에 3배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어떤 거 사야 되냐?
당연히 50ml 사야지.
50ml. 50ml 사야 돼서, 아니, 선배 자꾸 왜 죄송 돈이 없어 30ml 사는데, 아니, 30ml 사는 것도 고마운데 자꾸 돈 없단 말을 왜 하냐? 돈 좀 보낼까? 내 친구 돈이 없는가? 응?
진짜 이것이 지혜로운 쇼핑이지.
맞아. 진짜 이거는 이렇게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엘리시어랑 디포어젤 사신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뽕 언니의 마음의 선물이 갑니다 라고 해놨잖아요. 제가. 그쵸?
네.
마음의 선물 담아 보내드릴게요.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궁금하다.
안 가르쳐줘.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브릴리의 패드 있잖아요.
네.
브릴리의 패드 1+1 하는 거 열어뒀어요.
음.
여러 연휴 기간 동안 계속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셨죠? 그리고 멀티밤도 열어뒀어요. 멀티밤도. 그리고